안녕하세요. 게짱이TV입니다. 오늘은 MBC에 출연하셨던 무속인 구현당과 그녀의 남자친구 멍충이에 대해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방송을 켜게 되었습니다. 구현당아, 너 할머니가 얘기 안 해주든? 멍충이가 어떤 애라고 얘기 안 해줘? 없는 소설을 극작으로 만들어서 지 입맛대로 거짓글을 써가면서 영심에 취해가지고 지가 이순신인 줄 알고 다니냐. 평소에는 지가 무슨 공익한다고 큰소리치고 다니다가 불리하면 자기는 맨날 남 탓만 하면서 비굴하게 무릎 꿇는 애야. 남들이 보지 않는 뒤에서 비굴할 정도로 무릎을 꿇으면서 살려달라고 빌는 애야. 어? MBC 작업 지가 했다고 말하고 다니는 거 못 들었어? 증말에서 구현당아 너 죽인 애가 걔야. 그런 멍충이한테 나를 제보하겠다고 연락을 해서 개인적인 카톡을 넘겼다. 잘했어. 정말 잘했어. 근데 내가 제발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 넘길 거면 제발 부탁이야. 처음부터 끝까지 다 넘겨. 그냥 전화기를 줘 쟤한테. 어? 띄엄띄엄 너한테 유리할 것만 같은 그런 자료들 넘기지 말고 다 넘겨. 내가 생명부지 사람인 너한테 너를 어떻게 보살펴줬는지 그런 것도 다 얘기하고 자료를 다 넘기란 말이야. 초등학생인 네 큰아들 생일날 니네 집이 우리 집에서 왕복 130km가 넘어. 거기에 애 장난감이랑 케이크 사들고 가려고 다 사놨다가 네 한국인 남자친구, 응? 아니지 내연남이지. 네 한국인 내연남이 살림살이 다 때려부시고 죽인다고 밤새 난리쳐서 그거 못 전해줬잖아. 그런 것도 얘기했어? 너 요즘 집에서 박스에 본드 붙이면서 부업해가지고 네 엄마랑 하루 종일 둘이 같이 일해도 6,000원 벌잖냐. 내가 그게 너무 안쓰러워서 과일이며 애들 반찬이며 장 싹 다 받아준 얘기? 그런 것도 해. 그런 것도 제보했니? 내 동의도 없이 너무너무 고맙다면서 네가 10만 원을 보냈어. 그거 내가 차라리 초를 켜달라고 하면서 그대로 다시 너한테 보냈어. 이것도 멍충이한테 얘기했니? 밤이고 낮이고 죽고 싶다고 그렇게 징징대고 아 힘들다고 이제 일어설 수 없을 것 같다고 그렇게 울고불고 얘기를 해도 내가 지겹다는 소리 한 번 안 하고 시간 뺏겨가면서 다 들어주고 곧 지나갈 거다. 금방 일어설 수 있다. 신령님들이 보고만 계시겠냐. 위로해주면서 하소연 들어줬던 것도 다 얘기했니? 네 집 가서 몇 날 며칠고 먹고 자면서 서류 가지고 이리 검토하고 저리 검토하고 수정해주고 번호 맞춰서 정리해주고 했던 것들도 얘기했어? 기도 갈 때 애 봐줄 사람 없으면 내가 봐줄 테니까 울지도 말고 걱정하지도 말고 기도 다니라고 했던 것도 얘기했니? 네 외국 계좌에 남편 사망보험금이 들어있는데 그거 무슨 블랙머니로 묶여가지고 왜 도대체 왜 묶였는지 난 모르겠지만 묶여가지고 5억가량 되는 돈이 빼지도 못하고 버리지도 못하고 한다면서 하나로 1,800만 원만 있으면 그 돈, 그 어카운트가 풀려서 급한 일들을 수습을 한다고 하길래 그때 내가 너 안지 며칠 되지도 않았었어. 그때 내가 너한테 뭐라고 그랬니? 그 돈 내가 구해다 줄 테니까 일단 애들 봐서라도 다시 일어서라고. 내가 너한테 그렇게 얘기한 것도 멍충이한테 얘기했니? 나는 네가 한참 잘 나가고 있을 때 너를 알게 된 게 아니야. 어? 여기저기 다 공격받아가지고 쓰러져서 집안에 쌀 한 톨도 남아있지 않은 그때 내가 너를 알게 돼서 나는 그 돈 못 받을까 봐? 나 그런 걱정 안 했어. 앞뒤 생각 안 했어. 무조건 그 돈만 있으면 너 살 수 있냐. 그 돈만 있으면 너 다시 일어설 수 있냐. 내가 구해주마 라고 얘기했어. 내가 네가 누군 줄 알고 그 큰 돈을 구해준다고 그랬을까? 어? 나 앞뒤 따지지도 않았어. 그때 너랑 어울린다고, 너 사기꾼이라고, 너 같은 애랑 어울린다고 하면서 나 욕 무지 먹어서 주위에서. 그런데도 어린 애들이랑 먹고 살라고. 응? 내가 구해줄 테니까 수습할 수 있는 것부터 빨리 처리하라고 내가 그랬지. 내가 너한테 수수료를 달라고 그러든 이자를 달라고 그러든 내가 그거 막아주는 조건으로 너한테 돈 10원 한 장을 달라고 그러든 너 먹고 살라고. 내가 돈 구하러 다닐 때 네가 뭐라고 그랬어? 언니 부모 형제도 다 등을 돌리고 모른 척을 하는데 진짜 언니가 나를 언제부터 알았다고 이리 수고를 해주냐. 언니한테 뭘 줘도 아깝지가 않다. 언니 정말 고마워 라고 하면서 네가 언니 그 계좌만 풀리면 계좌에 있는 돈 20% 먼저 떼서 언니한테 줄게. 네가 어느 날 나한테 그랬지. 야, 가만히 있는데 고맙다고 돈 주겠다고 하는데 그거 마다할 사람이 어딨니? Thank you지. 근데 너 막상 내가 딱 돈 구해서 너한테 네 통장으로 입금하니까 너 뭐라 그랬냐? 일 하나 들어왔다 이거지. 그래서 당장은 그 돈 구하지 않아도 어? 네가 네 입으로 먼저 내뱉었던 뭐 언니 얼마를 줄게 나 너무너무 고마워 이렇게 얘기했던 거 어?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거든. 그치? 그러니까 너 근데 그때 말을 어떻게 했어 네가? 아니 굳이 안 찾아도 될 돈을 왜 찾아서 언니를 줘야 하냐고? 내가 달라 그랬어? 너 또 뭐라 그랬어? 내 돈인데 내 맘대로 할 수 있는데 왜 남의 눈치 봐가면서 내가 그 돈을 찾아야 하냐고? 너 그렇게 사람 이상하고 파렴치하게 몰아갔지? 그렇게 엮었지? 그렇게 헛소리를 하길래 내가 이건 뭔 개소리야 라고 하면서 내가 한 소리 했지. 나 그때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제 먹던 밥이 튀어나올 뻔했어. 그리고는 내가 네 연락을 안 받았어. 내가 딱 일주일 카톡 확인 안 했더니 네 톡 안 봐서 상처받았다면서 멍충이한테 가서 별 희한한 소리를 다 해놨더라. 무당도 참 희한하죠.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중국놈한테는 전 재산을 다 갖다 바치고 그것도 본인 남편의 사망보험금 그것만 갖다 바쳤어? 수천만 원 갖다 바쳤죠. 그리고 또 그것도 모자라서 어? 그놈의 데이터 풀로 또 무슨 파키스탄 스물몇 살짜리 남자애를 만나서는 그 남자애가 너한테 뭐라 그랬니? 내가 너한테 정신 차리라고 몇 번을 얘기했니? 어? 아빠 노릇 해주고 한 달에 4번 섹스해주는 조건으로 너한테 한 달에 150만 원씩 달라고 했잖아. 그놈이. 그 어려운 형편임에도 낼름낼름 잘 만나고 다니면서 네가 그러고는 무슨 어린애들 걱정을 해. 그런 척 하지 마. 가증스러워. 근데 나 옆에서 그거 다 봐놓고도 그냥 네가 방황하는 시기인가 보다 싶어서 아는 척도 안 했고 네 어린 아들 둘 봐주겠다고 했던 사람이 다야. 네 앞에서도 내색을 안 했는데 내가 네 얘기를 어디서 했겠니? 내 입에서 이런 얘기 들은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 내가 미국이라도 쫓아가서 산다대면 해줄라니까. 어? 씨발. 자, 여기까지가 팩트야. 단 1%도 뺀 거 없고 단 1%도 더한 게 없는 팩트야. 여기까지는 이의 없지? 동의하지? 토시 하나 틀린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해. 내가 정정방송하고 반드시 사과방송 해줄게. 자, 다시 진행으로 돌아가서 멍충이한테 별 희한한 소리, 즉, 어? 그 돈이 네 돈인데 왜 나한테 협박을 받아야 하냐고 얘기했지? 협박? 옌병 씨발 무속이라는 족속들이 이런 거냐? 무당이라는 족속들이 이런 거냐? 네가 이상한 거냐? 어떻게 지가 삐졌다 그래서 그따위로 말을 지어서 하니? 내가 그러면 네 사과를 받아줘야 돼? 내가 네가 전화하면 무조건 어? yes yes 하면서 네 얘기를 들어줘야 돼? 너 자식 보는데 부끄럽지 않니? 내가 네 두 아들을 얼마나 이뻐했니? 애들 영어 가르쳐준다고 영어로 대하고 영어 단어 하나라도 더 가르쳐주려고 같이 있으면서도 영어 단어 끝말잇기를 입에서 단내가 날 정도로 했던 나였어. 너는 그럼 나한테 어떻게 했어? 네가 나를 위해서 초를 한 번을 켜봤냐? 나를 위해서 기도를 한 번 해봤냐? 네가 내 점을 봐준 적 있냐? 어? 또 네가 그렇게 안 해줬다 한들 내가 너한테 서운하다는 소리를 한 번 하든 그냥 나는 어떻게든 너 일어나서 애들이랑 먹고 살라고 일방적으로 베풀고 감싸줬던 사람일 뿐이야. 그런데 멍충이한테 그것도 재벌합시고 나랑 했던 카톡들을 캡처해다가 보내. 멍충이가 어떤 앤데 너 당해봐서 알잖아. 저런 애한테 진실이 중요해? 어? 저런 애들한테 진실이 뭐가 중요해? 쟤는 그냥 어그로만 끌면서 응? 어그로 끌고 지 먹고 사는데 그냥 그 보탬이 되는 그냥 그런 애야. 어? 그런 멍충이한테 구원당아 내가 상대해주지 않아서 상처를 받았다고 그래서 멍충이한테 연락했어? 그런 애한테? 저런 애들이 원하는 게 뭔지 뻔히 알면서 멍충이한테 뭐 제보할 거라도 있고? 어? 하긴 뭐라도 얻었으면 멍충이가 가만히 있겠니? 없는 얘기 지어서 하는 앤데 날 100번 1000번 죽이고도 남았겠지. 저런 저따위 애들한테 뭔 얘기를 하든지 자유인데 내가 황당한 건 너의 그 의도가 황당하고 나쁘다는 거야. 알겠니? 아니 찢어 죽여도 분이 안 풀리고 죽어서 죽어서 귀신이 돼도 멍충이만큼은 잡아갈 거라며. 어? 근데 뭐라고 멍충님? 멍충님? 나는 그런 애들한테 님자를 붙이는 것조차 오글거려서 못하겠던데 멍충이 옆에 있으니까 입에 착착 붙나봐.
그리고 멍충아, 너 엊그저께 그 단톡방에 있었잖아. 그치? 구원당이 만든 단톡방에 너 있었잖아. 너하고 나하고 구원당하고 또 모르는 사람 한 명에서 총 4명 있었던 단톡방에 너도 있었잖아. 거기서 구원당이랑 내가 주고받았던 카톡 너 다 지켜봤잖아. 그 자리에서 구원당이 언니가 사과 받아주지 않아서 자존심이 상했어. 언니 고마워 미안해. 구원당이 이런 얘기한 거 너 다 봤잖아. 구원당이 나한테 고맙다고 10만 원 보냈고 내가 차라리 이 돈을 가지고 내 초를 켜줘 라고 하면서 바로 보냈다는 내용도 너도 봤잖아. 아무 조건 없이 1,800만 원이라는 거금을 먼저 구해주겠다고 한 사람도 나였고 부모 형제보다 언니가 더 낫다면서 언니 내가 돈 찾으면 언니한테 20% 줄게 라고 먼저 얘기한 사람도 구원당이고 이제 와서 자기 돈 자기가 안 찾고 자기가 안 준다는데 왜 협박 같은 느낌을 받아야 하느냐. 사람 이상하게 만드는 소리 하는 것도 네 눈으로 봤잖아. 구원당이 나보고 뜬금없이 그 돈이 애기 돈이다라고 개소리를 뻘소리를 하길래 내가 하도 어이가 없어서 그 돈이 어떤 돈인지 응? 그렇게 잘 아는 사람이 얼굴 한 번 못 본 데이트 어플로 만든 사람한테 전 재산을 다 가져다 주고 내가 가져다 줬어? 어? 왜 자꾸 이해 못하는 척 하냐고 부끄러운 줄 알라고 했던 말 너 봤어 알고 있잖아. 내가 그 돈이 애기 돈인 거를 알기를 했냐, 내가 묻기를 했냐, 그 돈에 관심이 있었냐, 내가 달라 그랬냐. 멍충아, 중간에 네가 그랬잖아. 네 여자친구 감싸면서 인기가 많은 건 죄가 아니라고요. 응? 너 그때 지랄지랄 거렸지? 내가 구원당 인기 많은 게 죄라고 그랬니? 둘이 붙어있더니 뭐 봉창 같이 삶아 먹었냐? 둘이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더만 갑자기 한 사람은 인기 많은 게 죄냐며 개거품을 물고 한 사람은 멍충님한테 더 빨리 연락하지 못해서 후회하셨다며 회개하시고. 아따 아름다워 뒤질 뻔. 어? 어쨌든 아닌 거 뻔히 알면서 마치 내가 너를 팔아서 무당들한테 이익을 챙겼다면서 왜 그런 허무맹랑한 방송을 했어? 어? 너 내가 눈곱만치의 잘못도 없다는 거 잘 알고 있잖아. 그런데 왜 없는 말을 지어서 해? 네가 원래 그런 애라는 거, 그런 걸로 이익을 편취한다는 거는 내가 알고는 있는데 이렇게 명백한 사실 가지고도 싹 다 무시하고 소설을 써댄다고? 네 거짓말에, 네 어거지에, 네 사리사욕에 지금 죽고 싶다고 아우성치는 사람이 몇 명이냐? 여기저기 전화해서 이제는 게짱이가 무당들한테 돈을 뜯고 다닌다는 헛소리나 내고 다니고. 야, 천하의 멍충이가 왜 그렇게 혓바닥이 길어? 송금 내역서 까면 될 거 아니야 병신아. 증거 가지고 와. 그럼 될 거 아니야. 나라고 들은 제복 없겠니 멍충아? 오히려 네가 받은 그 돈 까줘? 나 어디 가서 입도 뻥끗 안 했다. 널 지켜주려고 안 한 게 아니라 어차피 그렇게 먹고 사는 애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냅둔 거야. 어? 야, 네가 일본 사는 그 사람한테 돈 뜯어내려고 네가 원하는 금액보다 한참 못 미치니까 열받아가지고 어? 그 일본 사는 사람 죽이네 살리네 난리쳤을 때도 나 그거 어디 가서 말한 적 없거든? 어? 네가 저 곤충무당 방송 무당들한테 돈 받고 다닐 때도 나 그거 가지고 문제 삼은 적 없다. 네가 네 돈, 네가 네 주둥아리로 협박해가지고 돈 받고 다닌다는데 그걸 내가 뭔 상관이야. 내 알바? 어? 네가 먹고 살라고 그랬나 보지. 근데 왜 네 얘기를 마치 내 얘기인 양 여기저기 전화해서 나인 것처럼 내 실명 얘기하고 다니면서 나를 앞세워서 팔고 다니는데 어? 요즘은 아예 여기저기 전화해서 게짱이가 돈 달라고 얘기한 적 있나요? 게짱이한테 돈 뜯긴 적 있죠? 다 알고 있으니까 얘기해줘요. 게짱이 그 여자 입사한 거 알아요? 이렇게 하고 다니더만. 야, 너 나랑 통화했잖아. 너 사람들이랑 통화하잖아. 그 녹취 그대로 나한테 들어온다. 이 어리석고 속 보이는 새끼야. 도대체 인간관계를 어떻게 하고 다녔길래 너한테 연락만 오면 그거 그대로 나한테 들어오겠니? 타인들도 알거든. 나는 늘 진심이었다는 걸. 일반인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들보다 더 자기들을 도와줬다는 걸 알거든. 어? 사람들이 바보니? 다 너 같은 줄 알아? 너 내 욕할 때마다 듣는 얘기 있지? 게짱이 그런 사람 아니라고. 내 앞에서 게짱이 욕하지 말라고. 그 얘기 꼭 듣지? 왜 그러겠니? 너 내가 누구랑 연락하는지도 모르지? 내 입에서 단 한마디도 안 나가니까 네가 모르는 거야. 나는 다니면서 다른 사람 얘기 안 해. 그게 예의고, 어? 그게 매너란다. 좀 배워라. 그래놓고는 어쩜 그렇게 뻔뻔하게 네가 하고 다니는 행동을 내가 한 것처럼 모함해서 사람들한테 뒤집어쓰고 다니는데 네가 돈을 받건 네가 성상납을 받건 어? 나는 너 같은 애를 평가할 시간도 없고 가치 없는 일에 시간을 허비하고 싶은 마음도 없으니까 다니면서 다 팔고 다니지 말고 그냥 시원하게 그냥 까놓고 구걸하고 다녀 병신아. 어? 남들 욕 어지간히 하고 다니고 인생이 아깝지도 않아? 눈 뜨면 남 욕하고 미워하고 모함하고 아유 불쌍하 진짜. 어? 그리고 궁금한 게 있는데 나 하나 물어볼 게 있어. 이제 와서 내가 드는 생각인데 무당들한테 돈 받으면 안 돼? 나 이제 너처럼 돈 받고 다니려고. 어? 안 되겠어 아주. 야, 태극도령은 마당에 개 몇 마리 있는 거 가지고도 그거 후원 받더만. 멍충아, 너 네 카페에 후원 계좌 올려놨잖아. 너 땡땡 땡땡 무당들한테 돈 받았잖아. 어? 너 일본 사는 애한테 1억 5천 뜯어내려고 작업치다가 걔가 150만 원밖에 안 준다고 하니까 쌍년 족같이 난 난리를 쳤었잖아. 진정 갈치는 네가 하고 다니면서 나는 받으면 안 돼? 나 이제부터 받으려고. 어? 나도 니들처럼 무당들한테 돈 받고 일해줘야겠어. 우리 집에 무당들이 몇 명 왔다 갔는 줄 알아? 울고 온 사람, 울다 간 사람, 하루 두 번 온 사람, 문지방이 닳도록 와서 살려달라고 매달린 사람. 내가 진짜 여러 살려줬거든? 어? 그 하소연 다 들어주고 도움 받을 만한 사람, 좋은 사람들 소개시켜주고 밥도 사주고 생일 선물도 챙겨주고 심지어 외롭다고 해서 남자도 소개시켜주고 캠핑도 데려가주고 기도비 없다고 비참하다고 했을 때 몇백만 원씩 주면서 기도 다녀오시라고 주기도 했었어. 이 뻔뻔한 무속인들아. 니들 언제 나 위해서 초 한 번 켜준 적 있냐? 지들 죽고 싶을 때는 울고불고 매달려놓고선 니들 언제 나 위해서 기도 한 번 올려준 적 있냐고. 니들 이제 나 찾아오지 마. 어? 나 이제 니들 일 공짜로 안 봐줘. 씨발 선생님 선생님 하면서 대우 좀 해줬더니 지들이 무슨 사범대 나온 선생인 줄 아나 봐. 어? 대접해주고 위로해줄 때는 우리 할아버지가 보낸 귀인이다. 너는 우리 할머니가 보낸 귀인이다. 죽을 때까지 네가 마음 써준 거 잊지 않겠다. 너는 내 평생 은인이다. 너 아니었으면 진작 나도 남현호 선생 따라갔을 거다. 이지랄 떨더니 어? 굿 하나 기도 하나 들어와서 목구멍에 기름 좀 칠 좀 하니까 그때부터 언제 봤냐? 일반인한테 도움받았다는 사실은 쪽팔린지 어쩜 그렇게 하나같이 나몰라라? 응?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 쳐. 그렇게 모른 척하다가 공격당하면 또 찾아오고 또 찾아오고. 야 씨발 이제 돈 없으면 나 찾아오지 마. 나 찾아올 것 같으면 돈 가지고 와. 이제 니들한테 단 1초도 공짜로 못 내줘. 씨발 별것도 아닌 것들이 진짜. 나도 이 멍충이처럼 돈을 좀 뜯어내야겠어. 앞으로 돈 없으면 돈 있으면 멍충이한테 가지. 어? 나도 무당들 진절 런던이 난다. 무당들 입산 거 말지어서 하는 거 진절 런던이 나고. 아유 니들이 멍충이 욕할 때 어? 뭐라고 하면서 욕했어. 조직폭력배 불러다가 어? 뭐 죽여가지고 강바닥에 버린 다음에 뭐 문신까지 다 뜯어가지고 뭐 어떻게 죽이네, 뭐 불에 태워 죽이네. 야, 니들 입에서 나온 얘기야. 내가 누구 입에서 나온지 다 그것까지 다 얘기해줘? 진짜 이것들이 지금 어디 지금 멍충이한테 붙어가지고 지금 뭐라는 거야 짜증나게. 아, 참. 어쨌든 구원당아, 내가 너랑 언니 동생으로 지내온 시간과 내가 네 아들 둘을 지금도 보고 싶어할 만큼 너무너무 사랑하고 예뻐했어서 조언 한마디 해줄게. 남자 없이 못 사는 거 아니잖아. 그치? 남자 없으면 하루도 못 살겠어? 당분간 애들 보면서 살아. 얼마나 이쁠 때냐 구원당아. 너 진짜 실수한 거야. 내가 장담하는데 너 진짜 나 같은 사람 못 만날 것이다. 세상 어떤 미친년이 망해서 쌀 한 털도 없는 무당한테 그렇게 다 그렇게 다가가서 돈도 주고 애들 봐주고 몇 날 며칠 지집에 가서 징징대는 거 다 들어주고 거금 들여서 무조건 살기만 하고 이렇게 세워주냐? 어? 내가 너를 알기를 하냐? 내가 너를 그 전에 본 적이 있냐? 내가 너한테 밥 한 끼를 얻어먹었냐? 네가 내 얘기를 한번 들어주겠냐? 망하려고 보면 주위에 누가 떠나고 누가 그 자리에 들어온지 잘 봐봐. 어? 어찌됐든 멍충이하고 시작된 그 인연 부디 오래가길 바라고 둘이 잘해봐. 그리고 멍충이한테 네 전화기를 그냥 줘. 어? 띄엄띄엄 얘기하지 말고. 하긴 얘기를 다 듣고도 소설을 써대더라. 지 직업이니 먹고 떨어져라 싶어서 상대 안 해주는 건 내가 안 해주긴 하는데 둘이 잘 어울려. 파이팅해 파이팅. 어? 그리고 멍충아, 요즘 여기저기 저 터지고 다니느라 정신이 없지? 어? 어제 내가 전화 받았는데 졸라 깜짝 놀라서 벅벅벅벅 다니면서 뭔 소린지도 모를 말을 씨부려 탔고, 그렇게 누가 생각 없이 네 이익을 위해서 내 욕을 하고 다니래? 어? 신나게 욕하다가 내가 갑자기 전화기 뺏어서 받으니까 귀신 본 것보다 더 놀래가지고 아주 그냥 소리 깨끗 지르고 자빠지더만.
그러게 남자 새끼가 뒷감당도 못할 일을 뭐하러 이렇게 씨부리고 다니냐 치사하게. 그리고 멍충아, 사과할 것 같으면 똑바로 해. 맨 그따구로 하니까 사과 영상 찍어놓고 빠꾸 먹는 거 아니야. 내가 가르쳐줘? 내가 불러줘? 불러줄 테니까 너 그대로 가자 읽을래? 어? 그리고 멍충아, 나라고 들은 얘기가 없고 네가 나한테 씹은 얘기가 없어? 너 도대체 뭘 믿고 이러니? 너 뒷감당 어떡하려고 그래? 야, 그런 얘기도 하고 다녀. 무슨 나도 니들한테 들은 얘기다? 다른 데서 들은 게 아니야. 멍충아, 어? 변호사들이 한 달에 500만 원씩 내고 출연한다고? 그건 나쁜 거 아니야? 그거 변호사법 위반이잖아. 어? 야, 네 대장 중에 한 명이 그랬잖아. 돈 내고 무당방송 출연하는 거 그게 사기라며. 그러면 돈 내고 변호사가 홍보방송 내고 찍는 거 그건 뭐야? 어? 내가 500만 원이라는 금액을 어떻게 알겠어? 네가 얘기했으니까 알지. 뭐 마르지 않는 샘? 그분의 마르지 않는 샘 요양병원이라며. 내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? 어? 너한테 들었으니까 알지. 그럼 병원 운영하면서 뭐 1년에 몇 번씩 변호사를 공짜로 쓸 수 있는 찬스가 있다며. 그래가지고 니네가 그러는 거라며. 어? 멍충아, 네가 나한테 사랑한다 그러면서 해줬던 얘기 내가 더 해줄까? 더 해줘? 너도 나하고 했던 카톡이 있고 네가 나한테 보냈던 음성 파일이 있고, 어? 전화 받으라고 난리 난리 치면서 네가 나한테 막 노래 부르고 뭐 개지랄 육갑을 떨었던 그런 파일이 있는데 넌 도대체 뭘 믿고 그러니? 뭘 믿고 그러냐? 너 네 카톡은 뭐 저장이 안 돼? 나한테 보냈던 녹음 내용 그거 저장이 안 돼? 어? 어떻게 검사님이랑 나눴던 그 협박하면서 나눴던 그 음성 파일 내가 까줘? 어? 근데 그런 거 들려줘 내가? 나 그래도 어디 가서 틀어준 적 한 번도 없다. 어? 어지간히 하고 다녀, 어지간히 어지간히 까불고 다녀. 아, 짜증나. 이런 거까지 공개해야 되나?